우리 아기에게 들려주는 만나송이 성경 이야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단다. 여호수아야, 용기를 내라. 내가 너와 함께할 거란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살게 되었단다. 오랜 시간이 흘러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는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단다. 아가야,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는 분이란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가렴. 하나님, 오늘 우리 아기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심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아기와 우리 가정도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거대한 기류 앞에서도 오직 믿음을 지키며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으며 당당하게 맞서 이기는 우리 아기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